야, 드디어 나 머스탱을 뽑았다. 야, 그냥 대박이네, 이거. 머스탱 이거 부서지면 안 돼. 아! 뭐지? 이게 왜 고쳐지지? 아, 한 번밖에 못 쓰는 이 기능. 아, 어쨌든 나 드디어 머스탱이를 뽑았다. <clears throat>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왜 미끄럽지? 오케이, 가자. 퓨창보다 빠르게 가자고. 그나저나 일단은 여기 털어볼까나. 아, 이래서 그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된다는 거구나. 잠깐만, 그거보다 내 차가 지금 중요하거든. 이거 부서지면 진짜 큰일 나거든, 이 머스탱. 이거 머스탱 이거 대박 비싼 건데 이거 저번에 한번 부셔 먹어가지고 그냥 거의 그냥 거의 뭐 죽을 뻔했지 그때는. 이미 부숴 먹은 것 같고 어차피 이제 이 차 안 타. 자, 바로 내려주고 안, 절대 안 되고 머스탱 무조건 있어야 되고 다시 무조건 타야 되고. 자, 뭐야 이거. 뭐야, 시동 끄는데 브레이크 등이 왜 있어? 브레이크 등 왜 있어요? 오케이. 자, 오늘 근데 머스탱 뽑았다 해서 지금 기뻐할 때가 아니야. 일단은 여기 장 보러 온 것도 아니고 일단 얼른 풀악셀 밟아가지고 가자. 오, 잘 보이네. 너무 잘 보인다. 아, 이거 기능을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게 있네. 이게 그 머스탱의 그 원리인가? 와, 스탱이. 와, 그냥 머스탱 대박인데, 이거? 잠깐만, 이거 머스탱 이거 창문 내릴 수 있나? 못 내리네. 아, 그게 단점이긴 한데, 보자.
평화롭게 운전을 하고 있는데 와우, 머스탱 엄청 빨리 나갔. 잠깐만요, 형수님 멈춰보세요. 형수님 진짜 긁으신 거 아니죠? 근데 제가 지금 차를 이렇게 엄청 소중하게 여기는 게 이거 배달해주는 차라서 부셔지면 안 돼요. 자, 일단은 배달해주는 차를 이렇게, 어차피 이거 내 차기는 자차는 맞아. 자차는 맞긴 한데. 아니, 순환도로라는 데를 타야 돼? 여긴 또 어디야? 아, 새로 생긴 도로인가 봐. 차들이 다 저쪽으로 안 가네. 뭐 유령의 길도 아니고. 아니, 유령의 길은 아닐 것 같... 뭐지 방금? 뭐지? 뭐였지? 응? 저기 내려왔을 때 뭔가 걸렸는데? 걸리고 살짝 긁히는 느낌 나는 소리 났는데? 어? 이거 긁혔다. 저건 안 긁혔는데? 헐, 내 차인데 긁혀버렸어. 이쪽은 뭐 괜찮. 여기가 그 고속도로 가는 길이네요. 이거 길 운전할 때 여기 진짜 천천히 가야겠다. 머스탱 뽑은 지 아직 4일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사고 나면 진짜 큰일 나. 아, 이런 게 신도시라고 불리는 곳이구나. 앞으로 가면 신도시라는데, 아, 신도시로 가달라 했나? 아니지, 비행기에 실어서 가달라고 했지? 그러니까 비행기로 가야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케이, 야, 그냥 악셀 밟아서, 어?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가서 고속도로 타서 가야 되지, 지금. 아, 이거 얼른 가야지. 에이. 어? 뭐야, 에어백이 터졌네? 오, 계속 터트리자. 이게 그 공항으로 제일 일찍 가는 방법이라는데. 이렇게 딱 멈춰주고, 너무 이지하게 고쳐준 다음에, 야, 머스탱!
지금 그게 아니라 이거 왜 여기 있지? 이게 왜 여기 있지? 저쪽에 떨어진 것 같은데 올려줘야겠다. 이야! 띠띠뽀뽀. 아 진짜 자꾸 어디 가니? 하늘로 뭐 날아갈 거야? 네가 하늘로 날아갈 거냐? 어떻게 내려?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저 속도 미쳤다. 속도가 미쳤다. 저기 저 정도로 달린다고? 아, 이 정도, 저 정도? 너무 빠른데? 잠깐만. 근데 머스탱도 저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간다고? 거의 속도 지금 200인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다? 아닐 텐데? 그럴 수가 없는 일인데. 원본 미리 구진. 와, 겨우겨우 나서 올라오는 게 있어. 이렇게 올라왔다는 건가? 저기 숨어있다가 내가 밀어주니까. 혹시 저쪽? 이쪽까지? 이쪽? 이쪽도?